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이찬원님이 양신 양준혁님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를 예정입니다. 2일 방송된 살림남2에서는 양준혁, 박현선 예비부부가 새롭게 합류해 알콩달콩한 신혼 라이프를 보여주었습니다. 양준혁, 박현선 예비부부는 이날 결혼식을 앞두고 드레스 숍을 찾았고 이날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예비 신부 박현선님이 결혼 준비에 성의를 보이지 않은 양준혁님의 서운한 마음을 드러내자 양준혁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례는 김응용 감독님이 보기로 했고 사회는 김성주, 축가는 이찬원님이 하기로 했다. 최고의 라인업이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 양준혁님이 축가는 이찬원님이 부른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찬원님이 양준혁님의 축가를 부르는 것은 확정인 것 같습니다. 이찬원님과 양준혁님은 같은 대학교 출신이고 야구 특별해설위원으로 함께 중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준혁님은 찬원님이 좋아하는 야구선수이기도 합니다. 찬원님이 좋아하는 야구선수이자 한국 야구의 레전드인 양준혁님의 축가를 부른다니 이찬원님도 양준혁님도 두 분 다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찬원님이 결혼 축가를 어떤 노래를 부를지 그리고 어떻게 부를지 너무 궁금하기도 합니다. 양준혁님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두 분 오래오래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